네, 안녕하십니까. 이노소셜랩의 유승권입니다. 아, 그, 저는 오늘 이제 포럼의 제목을 보면서 좀 그 CSR 관점에서 보면, 아, 이에스지와 씨에스알을 분리하는 저는 의도가 있는 것 같아서 살짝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아, 이에스지와 씨에스알은 한 몸이거든요. 실행 관점에서 보면 한 몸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나와 있는 그 이에스지에 대한 계속 예, 내용들이 마치 씨에스알은 옛 것이고, 어, 이에스지는 어, 새로운 것이다 라고 언론 보도라든지 또 전문가들이 얘기, 전문가라고 칭하, 칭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 CSR, 이에스지를 오랫동안 해온 사람으로서, 어, 좀 불편한 감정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 실행 관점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어, 이에스지는 뭐 최근에 특히 언론사들이 갑자기 뭐 툭 튀어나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ESG 경영은, 어, 기업과 함께 해왔습니다. 실제 뭐 ESG 경영의 시작이 언제냐라고 하면 뭐 이천오 년에 유엔, 그 유엔 글로벌 컴팩트가 이에스지를 얘기하면서 시작됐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기업이 등장했던 산업혁명 시기부터 어, 환경과 그다음에 아동 인권에 대한 문제가 그 당시에도, 어, 산업혁명의 시작점이었던 영국에서도 이미 이슈화가 됐고 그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는 여러 이해관계자들의 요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에 미국으로 넘어오면서 기업의 경영을 바꾸기보다는 오히려 기업의 이익을, 어, 기부하는 방식으로 자선가의 시대가 됐고, 그런 부분들이 뭐 사십팔 년 인권선언을 시작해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쭉 이어오면서 계속 기업에 대한 사회적 책임에 대한, 어, 이슈, 그 다음에 기업이, 어, 그 여러 가지 환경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킴으로 인해서, 어, 글로벌 이니셔티브, 유엔을 비롯한 글로벌 이니셔티브라든지 학자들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보다 더, 어, 사회 환경 윤리적인 책임을 보다 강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이어졌고, 결국은 그게 한 칠십구 년쯤 되면 학문적으로 정리가 되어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 기업이 기본적으로 경제적 책임, 법적 책임, 윤리적 책임, 자선적 책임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예, 정리가 됐고요. 그 이후에 실제 이에스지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미 천구백칠십구 년에 프랑스의 경제학자인 르네 파세라고 하는 분이 이 경제 시스템은 사회 시스템 안에 있고 사회 시스템은 생명 시스템 안에 있기 때문에 경제가 안정적으로 지속되기 위해서는 사회 환경을 해치면 안 된다.
즉 기업이 지속가능한 아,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사회와, 아, 경, 사회와 환경에 대해서 올바른 의사결정을 내려야 된다라고 하는 점, 관점에서 이에스지는 상호간에 기업과 사회와 환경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용어로 등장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 이제 투자 쪽에서 사용되면서 투자 쪽에서 이에스지가 나온 것으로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 경제학에서 먼저 이에스지에 대한 개념은 나왔습니다. 아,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에 사회 환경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짐으로 인해서 어, 뭐 유엔, 아까 유엔 말씀드렸지만 유엔, 그 다음에 이유가 구십삼 년에 설립되고 이러면서 사회 환경 문제에 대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런 부분들이 더 강조되었고, 이천 년에는 유엔 글로벌 컴팩트가 형성이 됐고요. 또 유엔 글로벌 컴팩트에서 이천오 년에 사회 책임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아까 우리 팀장님 말씀하신 이천육 년에 유엔 피알아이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천십 년과 이천이십 년에 거쳐서는 본격적으로 어, 여러 사회 문제들에 대한, 특히 자본주의, 신자본주의 문제에 대한 한계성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서 신자본주의 그 다음에 좀 패러다임이 필요하다. 솔직히 이 신자본주의라는 것도 계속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상식적으로는 옛날부터 지속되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에, 시작된 거고요. 얼마 되지 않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새로운 자본주의의 패러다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면에서 이해관계자 자본주의라든지 뭐 포용적 자본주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등장했고, 결국 그게 아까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이라든지 세계경제 포럼 이런 데서 어, 어, 이슈가 됐고 그게 정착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한국, 한국 기배, 그 기업지배구조원에서 ESG 정보 공개 가이던스가 나왔고, 이게 이천이십오 년, 삼십 년쯤 되면 우리나라 기업들도, 어, 이유와 같이 이렇게 이에스지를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되는 시기가 됐고, 이, 이에 따라서 기업들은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이 되었습니다. 요약해서 ESG 경영이 중요해진 이유를 세 가지로 보면, 일단 뭐 환경과 사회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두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세계적인, 음, 그런 흐름이 있고요. 그래서 환경오염 문제와 사회 불평등 문제를 기업들이 나서지 않으면 누가 해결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문제가 있고, 그것에 인해서 소비자들이나 이거는 뭐 비투비나 비투지나 비투씨나 할 것 없이 사회나 환경 문제를 일으키는 기업과 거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구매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지탄을 받는 일이 되기 때문에 이건 금융시장에 있어서나 또는 구매시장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특히 이유 같은 경우는 이천십사 년에 법안이 마련돼서 이천십칠 년에 공개된 ESG 공개법에 의해서 이게, 이에스지에 대한 본인들의 성과를 공개하지 않으면 이유 내에서 기업을 운영할 수도 거래할 수도 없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거래에 있어서 중요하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입장 말씀해 주셨는데, 결국은 사회 환경 문제를 등한시하고 사회 환경 문제를 본인의 비즈니스에 에, 포함시키지 않는 기업들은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 어 저기는 위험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네? 저기는 어, 세상이 변해가는 거에 대해서 본인들은 잘 모르네? 그러니까 저런 회사들은 장기적으로 투자하기가 좀 어렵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이 다 연결돼서 현재 ESG 경영이 중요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ESG 경영을 실제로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씨에스알과 지속가능 경영과 다르지 않다라고 보는 게 실행 입장입니다. 아, 이에스지에 대한 용어를 간단히 정리하고 좀 넘어가면요. 우리가 많이 헷갈리는 부분들이 씨에스알을 기업사회공헌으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많이 오해가 생깁니다. 실제로는 씨에스알은 기업사회공헌이 아니라 영어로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업사회공헌은 corporate philanthropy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기업의 이윤 또는 뭐 이런 자원봉사 이런 것도 기부하고 어, 우리가 뭐 흔히 얘기하는 불이웃돕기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이제 기업사회공헌이라고 한다면 씨에스알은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라고 그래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두 가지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 하나는 비즈니스 가치사슬 전과정에 예, 예, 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모든 이해관계자라고 하는, 그래서 비즈니스 가치사슬과 이해관계라고 하는 어, 그 타협할 수 없는 그런 두 가지 그 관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경제, 법적, 윤리, 사회, 환경적 책임을 지는 것을 말하고 이것이, 이것이 결국은 어, 기업이 환경 E와 사회 S의 지속 가능성을 해치지 않는 의사결정, 어, G를 하는 그런 경영을 지속가능 경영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씨에스알과 지속가능 경영 이에스지는 다른 게 아니라는 거죠. 예, 한 몸이라는 것과 어느 쪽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조금 조금 다르지만 실제 실행 관점에서 보면 씨에스알과 아, 그 지속가능 경영과 이에스지는 다른 얘기가 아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연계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은 어떻게 한 몸을 연계하느냐, 이건 조금 에, 이번 이제 포럼 주제에 있어서 어, 좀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에스지의 구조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티비엘이라고 하고 하긴 하는데요. 이제 triple bottom line이라고 해서 지속가능 경영을 얘기할 때 환경과 사회와 의사결정에 대한 부분들이 서로 상향 평준화 됐을 때, 예, 그래서 서로 균형을 이루었을 때 결국 지속가능 경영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환경 경영 같은 경우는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실행 원칙이 있는데요. 일단 지금 지배구조원에서도 그렇고 이 그 이에스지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글로벌 가이드라인인 아이에스 이만 육천에서도 과연 이런 환경 경영에 대한 비전 목표가 수립되어 있느냐, 제품 자체의 친환경성이 향상되어 있느냐, 그리고 가치사슬 전체의 친환경성이 향상되고 있느냐, 그 다음에 기업 운영의 친환경성이 향상되고 있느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친환경에 대한 기술혁신 인프라 투자가 잘 이루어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실행 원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환경경영과 관련된 핵심 이슈를 좀 꼽아보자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아무래도 파리 기후 협약 이후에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문제가 있고요. 두 번째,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사용. 이거는 뭐 이천십구 년에 이후에 그린딜 이후에 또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폐기물에 대한, 우리나라가 가장 취약한 부분이 폐기물에 대한 부분이고요. 네 번째가 물절약, 물부족 문제를 비롯한 자원에 대한 소모 문제고요. 다섯 번째가 생태계 파괴에 대한 문제, 여섯 번째가 과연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업들이 투자와 알앤디를 하고 있느냐라고 한 부분들입니다. 사회가치 경영의 실행 원칙도 마찬가지로 과연 이런 부분들이 비전과 목표에 수립되어야 하느냐. 지금 한국지배구조원에서 ESG 표준 규범에 대한 새로운 개정 의견을 받고 있는데, 그 개정 의견을 봐도 어, 첫 번째 부분이 이 그 리더십들이 어떻게 사회에 대한, 사회 이에스지에 대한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보고 있거든요. 두 번째가 인권, 노동, 보건, 안전보장에 대한 문제. 우리나라는 특히 사람 안전에 대한 문제들이 굉장히 심각한데 이런 부분이 짚고 넘어가야 되고, 그다음에 고객 보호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 뭐 우리가 가습기 살균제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어, 사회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가 저희가 이제 갑질 문제가 있는데 상생협력, 공정거래에 대한 문제가 있고요. 다섯 번째가 지역사회 발전, 사회공헌. 우리가 이제 씨에스알을 사회공헌으로만 보면 이 요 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지역사회 발전, 사회공헌으로만 연계해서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의 E와 S 이런 부분들을 전체를 아울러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사회가치 경영의 핵심 이슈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권, 가장 기본이 되는 인권, 아동, 여성, 강제 노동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좋은 직장을 만드는 노동권, 안전, 문화에 대한 부분, 세 번째가 고객 만족 감동에 대한 부분들, 네 번째가 상생 갑질에 대한 절대 금지에 대한 부분들, 다섯 번째가 사회공헌 이해관계자 중심인데, 마지막 글로벌 이슈가 지금 코로나 십구 상황에서 기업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코로나에 얼마나 잘 대응하고 있는가가 지금 글로벌한 큰 이슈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에스지를 너무 환경 쪽으로만 몰아가고 있는 경향이 있는데 사회 쪽으로도 굉장히 큰 문제들이 많고 기업들이 여기에 제대로 대응하지 않으면 아까 투자도 마찬가지지만 아, 기본적으로 소비자들의, 소비자들 투자, 아, 그다음에 이해관계자들부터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의사결정 실행 원칙도 마찬가지로 준법, 윤리, 공정, 투명 경영을 governance에서 잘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고, 지배구조 이사회의 건전성, 그 다음에 최고 경영자의 ESG 실천, 그 다음에 네 번째 지속가능 경영의 실행체계 구축되어 있는가, 다섯 번째가 지속가능 경영과 이에스지의 내재화가 잘 되어 있는가. 근데 이게 우리나라 기업들 같은 경우는 다른 것들은 지금 뭐 지속가능 경영 막 얘기를 하고 위원회 잘 만들고 있는데 제일 문제가 내재화가 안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실무자들 입장에서 ESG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는 것들이 지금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이에스지에서 G에서의 의사결정 핵심 이슈는 또 여섯 개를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에스지가 이런 원칙들이 과연 회사의 의사결정 원칙으로 자리 잡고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고, 두 번째가 지배구조에 대한 이슈, 지배구조에 대한 건전성에 대한 부분들, 세 번째가 리더십, 솔선수범에 대한 문제, 네 번째가 이런 실행체계가 구축되어 있느냐에 대한 문제, 다섯 번째가 이에스지를 재무적으로만 성과를 내는 게 아니라 비재무적인 성과를 냈을 때 과연 회사 내에서 평가나 보상이나 인정을 해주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이에스지에 대한 실행평가에 대한 프로세스가 여덟 개가 있는데요. 요거는 뭐 앞에 반복되는 이 내용이기도 하지만 실행 차원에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이에스지에 관련돼서는 글로벌 가이드라인들이 있습니다. 글로벌 가이드라인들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실행과 목표와 보고와 평가 가이드라인들이 존재합니다. 이것들을 잘 이해하고 이것을 기업의 비전 체계에 반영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것을 의사결정에 실제적으로 반영을 하고 이것을 규정화 문서화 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중장기 사업계획, 연간 사업계획에 반영해서 우리 흔히 얘기하는 씨에스에프와 케이피아이에 반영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책임자와 실행조직, 그래서 회사 내에서 알앤알을 분명히 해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에스지에서 뭐가 중요하냐라고 하면 결국 데이터거든요. 데이터라고 얘기하는 건 우리가 열심히 잘 전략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말잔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그 회사에서 환경적인 사회적인 악영향들을 얼마나 잘 줄이느냐라고 하는 게 숫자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그냥 뭐 미사여구로, 어, 홍보 자료로만 나오면 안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이죠. 뭐 아무리 잘한다라고 하더라도 외부 이해관계를 잘 모른다거나 투자자를 잘 모르면 안 되고, 또 한국 기업, 기업 지배구조원이 평가를 할 때 자료들이 충분하지 않으면 제대로 평가를 할 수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아, 지속가능 보고서라든지 아이알 보고서라든지 홈페이지에서 잘, 아, 그 외부 커뮤니케이션을 잘 해야 된다라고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ESG 글로벌 가이드라인은 뭐 몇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가이드라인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가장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을 보면 실행, 실행적인 가이드라인, 지금 뭐 한국 지배구조에서 나와 있는 이런 표준 규범 같은 경우도 아이에스 이만 육천의 내용을 많이 따르고 있는데, 그래서 사회책임 글로벌 가이드라인인 아이에스 이만 육천이 실행 관점에서 기본 가이드라인이라고 한다면, 유엔 SDGs에서 발표한 그 이천십오 년에 발표한 그 지속가능 경영에 대한 발전 목표들이 있습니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에스지가 결국은 지속가능 발전, 지속가능 경영에 기여해야 되는 부분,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목표로 작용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것을 공개 보고해야 되는데 투자자가 특별한 기준을 원하면 그 기준을 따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 중에서는 지알아이 스탠다드가 가장 일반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평가적으로는 뭐 외국의 모건 스탠리가 하고 있는 엠에스씨아이나 그다음에 이제 에스앤피가 하고 있는 다우존스나 또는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 기업지배구조원이나 국민연금 이런 곳들이 있는데요. 평가는 뭐 실제적으로 실행하는 곳에서 참고할 수 있지만 너무 평가 관점으로 가게 되면 실제적으로 전체적인 그림보다는 평가에 대비하는 음, 좀 단점이 있을 수 있어서 이런 기본적인 아이에스 이만 육천, 유엔에스디지에스, 그다음에 지알아이 standard를 기준으로 어, 준비한, 준비하고 실행한다라고 하면, 어, 평가는 당연히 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그래서 ESG 경영 평가를 잘 하고 잘 받고 싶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 아이에스 이만 육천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아이에스 이만 육천의 내용을 보면 회사가 존재하지 않을 때의 선이 제로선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선이 있는데 사회가치 기준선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계속, 어, 향상됩니다. 인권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환경에 대한 문제, 노동에 대한 문제는 계속, 어, 향상되고 있고요. 이것이 비즈니스 창출 가치에 가 이제 플러스 창출 가치를 내려면 항상 사회가치 기준선보다 더 높은 부가가치를 생산해야지만, 어, 기업들이 비즈니스 플러스 창출 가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물 한 병을 만들더라도 사람들이 이제 그 물 한 병을 사더라도 결국은 섀도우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림자. 그래서 비즈니스 마이너스 창출 가치가 존재합니다. 여기에서, 어, CSR 또는 이에스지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은 뭐냐면, 어, 어떻게 하면 비즈니스 마이너스 창출 가치, 즉 환경과 사회에 우리 기업이 미치는 악영향, 어, 나쁜 영향들을 어떻게 최, 최소화 줄일 수 있을 것인가. 아예 없앨 수는 없겠죠. 그러나 어떻게 하면 최대한으로 줄일 것인가에 대한 고민, 이게 지금 아까 얘기했던 뭐 투자에서 negative screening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나쁜 점들을 좀 최대한 줄이자, 최대한 줄이자라고 하는 부분들이고, 두 번째는 우리의 플러스 창출 가치를 어떻게 더 사회 환경적으로, 어, 긍정적으로 늘릴 것이냐. 아, 이 두 가지의 기본, 이걸 그래서 이제 네 개의 선과 두 개의 화살표, 영어로 얘기하면 아이에스 이만 육천에서 four lines and two arrows라고 하는데, 이 두, 네 개의 선과 두 개의 화살표를 기본, 어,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 안에서 그러면 우리가 씨에스알과 이에스지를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그리고 만약에 엔지오, 엔피오 입장에서도 우리가 기업과 파트너십을 할 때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기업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라고 하면 좀 더, 어, ESG 측면에서 좋은 관계를 맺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요 네 개의 선과 두 개의 화살표를 좀 결론으로 말씀드리고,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그 사회자로 섭외를 받았을 때 어, 오늘 하기로 결정했었던 이유가 유승권 이사님이 발표하신다 그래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그만큼 이 지금 시장이 굉장히 혼탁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에스지에 대한 게 갑툭튀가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개념에 대한 정리가 우선적으로 잘 돼야 되는데 그 개념 정리에 대해서 CSR, 뭐 사회공헌, ESG, CSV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스크린 캡처 하시느라고도 너무 힘드셨을 텐데 어, 저희가 이십 분 동안 듣기에는 좀 많은 내용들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에스지의 개념을 넘어서 이걸 어떻게 활용하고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내재화하는 부분들이 중요할 텐데 아까 제목에서도 다뤄주셨지만 이에스지랑 이제 씨에스알은 한 몸이나 다름없다라고 해주셨어요. 근데 질문이 그 유사한 질문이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 반복되는 내용이긴 할 텐데 어, 첫 번째 질문 주신 분은 엠지의, 엠지 새마을금고 재단에서 박준영님께서 질문해 주셨어요. 성공적인 씨에스알과 성공적인 이에스지는 동의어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이건 아까 한 몸이다라고 답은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오히려 이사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부분은 그 이에스지는 사실 규제, 투자 뭐 이런 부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지표화라든가 데이터, 문서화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씨에스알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 이에스지를 좀 잘해보려고 할 때 우선적으로 챙겨야 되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 아까 이제 실행의 팔 원, 팔 원칙에서 설명됐지만 실제적으로 지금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은 글로벌 가이드라인에 대해 글로벌 가이드라인으로 어, 하거나 아니면 평가를 받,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씨에스알을 기존에 그냥 사회 윤리 이런 뭉뚱그려서 알고 있, 이, 계셨던 분들이 이에스지에 대한 경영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에스지와 관련된 글로벌 가이드라인들을 좀 잘 파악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고, 그 글로벌 가이드라인들로 실행을 한다라고 하면 그것을 어떻게 그냥 잘하는 정도가 아니라 데이터화 할 거냐, 수치화 할 거냐. 그러니까 환경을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한들 우리 회사 제품이나 프로세스상의 온실가스 배출이 얼마가 되는지, 폐기물이 얼마가 나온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것은 얼마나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증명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계속 그런 어, 환경적인 사회적인 데이터를 어, 수집하고 관리하고 줄이기 위한 어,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어떻게 정량화한 데이터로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노력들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에스지는 단기간에 이루어질 수 없는 게 이런 이에스지에 관련된 데이터를 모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시스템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갖추는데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걸 단기간에 뭔가를 해서 홍보적으로 뭔가 상을 주고 이렇게 하는 부분들은 좀 저의 입장에서는 좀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은 우리가 시작하는 단계에서 이에스지에 대한 충분한 어, 글로벌 가이드라인을 인지, 인, 그, 익히고 그것을 가지고 데이터화하기 위한 기본적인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 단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그걸 수치화하고 정량화, 데이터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해 주셨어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은 코리아 드라이브에서 이지연님께서 질문 주셨는데요. 중소기업 사회공헌 담당자가 씨에스알과 이에스지를 연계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이 무엇일까요? 코로나로 인한 매출 감소 상황인 점을 고려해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수치화 데이터화 하는 것도 기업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됐을 때 더 유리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중소기업들은 어떻게 이런 것들을 챙길 수 있을지에 대한 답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저 질문을 하신 분은 씨에스알을 기업사회공헌으로 이해를 하시고 지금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중소기업이 사회공헌을 할 때 이에스지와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왜냐하면 이제 뒤에 자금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뭐 경제가 어려워서 중소기업들이 돈이 없는데 사회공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뭐 이런 것을, 근데 기왕에 사회공헌하면 이에스지를 연결해서 하고 싶어요. 뭐 이런 입장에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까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그 네 가지 선과 두 가지의 화살표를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에, 기계, 그게 이에스지의 상황이 아니라 기본적인 CSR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사회공헌으로 실제적으로 어, 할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사회적으로 끼칠 수 있는 영향이 적습니다. 오히려 비즈니스의 마이너스 부분을 줄이는 어, 활동들을 기업 내부에서, 일때는 이제 어, 씨에스, 기업의 CSR 담당자가 사회공헌만 하는 게 아니라 기업 내부의 마이너스 부분을 어떻게 최대한 줄일 수 있을까. 그래서 외부의 기부나 자원봉사보다는 오히려 내부의 그런 사회환경 문제에 대한 것들을 줄이기 위한, 그래서 보다 더 기업 내부의 비즈니스 value chain이나 이해관계자들에게 개입하는 활동들을 더 많이 하시는 게 지금은 좀 향후, 어, 그 ESG 시대에 필요한 아, 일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사회공헌 대외적인 활동보다 이제는 대내적으로 우리 회사의 사회환경적인 악영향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 이런 쪽으로 CSR 담당자들이 보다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지금 두 가지 중요한 키워드를 말씀해 주셨어요. 일단은 사회공헌이랑 씨에스알을 좀 구분해서 명확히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씨에스알이나 ESG 측면에서 고려하실 때는 그 value chain, 기업의 가치사슬의 전체적인 과정을 다 훑어보고, 그리고 우리 기업의 이해관계자가 누구인가를 좀 보시면서 기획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